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!
안녕하세요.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. 오늘 삼이팔 아이 컨버터블 두 대를 동시에 소개할 계획인데요. 오늘 백만 원씩 할인해서 원가 이하 재고 정리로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는 비엠더블유 삼이팔 아이 컨버터블이고요. 직렬 육 기통 삼천 씨씨 가솔린 차량 사 인승 뚜껑이 열리는 하드탑 컨버터블 차량입니다. 제가 한 두 달 사이에 이 똑같은 차를 여섯 대 가지고 와서, 어, 네 대는 벌써 팔았어요. 네 대는 팔았는데 지금 두 대가 남아 있어서 요거 지금 백만 원씩 할인해서 최저가로 판매할 계획입니다. 예전에 한 대씩 한 대씩 이렇게, 에, 영상 촬영했던 영상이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그때 영상 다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에 보이시는 이 차는 이제 쥐색이에요. 쥐색. 자, 이쪽은 은색이고 색깔이 살짝 다르죠. 자, 은색하고 쥐색인데요. 자, 은색 차량은 이 차는 자, 육백구십구만 원에서 오늘 백만 원 할인해서 자, 오백구십구만 원까지, 예, 오백구십구만 원까지 판매할 계획이고요. 자, 이 차는 칠백구십구만 원에서 자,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육백구십구만 원까지. 예, 쥐색이 육백구십구만 원, 자, 은색은 오백구십구만 원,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뚜껑이 아주 잘 열리고요. 자, 지금같이 이 바캉스 시절 시즌에 이 차 타고, 어, 해변가 같은 데 놀러가서, 예, 다니시면 아주 굉장히 재밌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은색 차 보시면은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실내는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자, 뭐 내비도 있고 키 두 개 있고요. 예, 이 차도 이렇게 사 인승 모델이고요. 사실은 제가 오늘 촬영을 하러 나온 게 아니고 차를 정비하러 나왔다가 아, 이 차 두 대 빨리 재고 정리해서 팔아야겠다라는 마음에 갑자기 제가 촬영을 하게 됐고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짤막하게, 예, 소개 영상 하고 있으나, 예, 이 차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은, 어, 상세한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. 또 예전 영상, 예, 한 대당 십, 어, 십 분이 넘는 풀 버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차들 제가 영상, 어, 확인해서 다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이런 그 오픈카 이런 거는 잘, 에, 매매가 잘 되지 않는 아주 희소 차량인데, 우리 당근카는 그래도 이렇게 오픈카도 잘 판매가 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잘 판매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오픈카도 많이 판매를 해봤는데, 천만 원 이하로 사실 수 있는 하드탑 컨버터블은, 예, 이 차가 제일 좋습니다.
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천만 원 이하로 사실 수 있는 하드탑 컨버터블은, 어, 요 삼이팔 아이 컨버터블, 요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삼천 씨씨 직렬 육 기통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네 분까지 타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하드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탑 관리도 좋고요. 이제 비엠더블유는 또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정비성도, 어, 이상한 차들에 비해서 아주 용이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삼 시리즈, 뭐 오 시리즈 수준으로 보시면 되고요. 거기에 이제 뚜껑이 열리냐 안 열리느냐, 예, 요 차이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 컨버터블이기 때문에 정비성이, 정비비가 많이 들어간다거나, 예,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. 자, 오늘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은색 차량 삼이팔 아이 컨버터블 오늘 백만 원 할인해서 오백구십구만 원이고요. 자, G색 삼이팔 아이 컨버터블, 아, 백만 원 할인해서 육백구십구만 원에 예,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당근카에 오시면 좋은 차 많이 있고요. 오늘 칠 시리즈 또 여러 대 들어와 있고, S클래스도 여러 대 들어와 있고, 뭐, 뭐야, 에쿠스 제네시스는 항상 많이 있고요. 항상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지금 <laughs> 날씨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핸드폰이 지금 열기를 받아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.
<laughs>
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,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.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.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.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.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. 당근카, 당근카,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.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. 온라인 어디든 갈 때.